이번 주 핫클릭, 청담동 만취운전자 그리고 뺑소니 논란 얘기해보겠습니다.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입니다. 교문 앞 벽면엔 여러 색깔의 포스트잇들, 또 바닥엔 국화꽃다발들이 놓여 있습니다. 이 학교를 다니던 올해 아홉 살의 A군을 추모하기 위해 친구들이 공간을 가득 채운 겁니다. 지난 이일 오후 A군은 방과 후 수업을 마치고 나오다 만취 운전자에 치여 안타깝게 생을 마감했습니다. 이 가해 운전자는 삼십 대 남성으로 당시 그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기준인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로부터 일주일도 채 안 된 시점에 해당 사고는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경찰이 이 가해 운전자 B씨를 구속하는 과정에서 이른바 민식이법으로 불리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어린이보호구역 치사 혐의만 적용하고 뺑소니 혐의를 적용하지 않은 겁니다. 가해자가 사고 현장을 이탈하지 않았고 피해자 구호 조치를 한 것으로 판단했다. 법리와 판례에 따라 뺑소니 혐의를 적용하지 않은 것이라는 게 경찰 측 설명입니다. 경찰은 B씨가 주차 후 약 사십 초 만에 다시 현장으로 간 점, 이후 인근 주민에게 일일이로 신고해달라고 요청한 점 등을 고려해 B씨에게 도망칠 의사는 없었다고 본 겁니다. 이에 대해 A군 유족들은 운전자가 사고를 낸 사실을 알면서 도주한 것이므로 뺑소니 혐의를 적용해야 한다며 직접 경찰이나 소방에 신고하지 않는 등 적극적인 구호 조치도 하지 않았다는 점도 강조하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. 법조계에선 이번 경찰의 뺑소니 미적용 논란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? 교통전문 전경일 법무법인 엘엔엘 변호사는 뺑소니 성립에 문제가 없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정 변호사는 먼저 운전자의 진술 그대로 믿을 수 없다며 사고를 내고 현장을 떠난 이상 사십 미터든 백 미터든 이미 뺑소니 기준에 해당된 후 돌아온 것이라 뺑소니 성립에 영향이 없어 보인다고 꼬집었습니다. 그러면서 정 변호사는 대법원과 하급심 판례 등을 언급하며 사십 미터, 오십 미터 등 거리에 상관없이 도주했을 경우 뺑소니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판례들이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. 한편 경찰은 운전자 B씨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와 사고 전후 행적 등을 보강 조사한 뒤 조만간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. 이번 주 핫클릭 여기까지입니다.